식초하고 물엿을 준비해 주세요. 짜잔. 안녕하세요. 일꾼TV의 일꾼맘입니다. 두둥 두둥. 김장철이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됐죠. 그러면 김장철이 되면 아주 주부들의 마음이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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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빠집니다. 김장의 시작은 바로 이것부터 시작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김장하려고 이제 김치통을 그냥 확 열었잖아요. 그러면은 그냥 냄새가 폴폴폴폴폴 나가지고 그냥 아주 코를 찌르잖아요. 근데 1년 내 두고 먹을 아주 싱싱하고 맛있는 김치를 이 통에다가 그냥 담으면은 이 냄새가 아주 싱싱하고 맛있는 김치에도 배지 않것이요. 그래서 김치 담기 전에 통세척을 깨끗이 해줘야지만 싱싱하고 맛있는 김치를 내년 이맘때까지 저장해서 김치찌개도 해먹고 김치볶음도 해먹고 뭐 여러 가지 해서 맛있게 냠냠냠냠냠냠 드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김치 담기 전에 김치통 세척하는 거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오늘의 준비물은 짜잔, 식초, 물엿! 식초하고 물엿을 준비해 주세요. 거의 집안에 식초하고 물엿은 다 있죠? 근데 이 식초는 묵은 냄새를 분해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답니다. 식초. 이 물엿은 끈적이는 성질이 냄새를 확 잡아 빼주는 역할을 해준답니다. 그래서 물엿과 식초를 준비해 주세요. 자, 식초 반 컵을 넣어주겠습니다. 이게 집에서 담근 식초라 약간 색이 다르죠? 물엿을 반 컵 정도. 짜잔. 그 다음에는 뭐를 부어주냐면 쌀뜨물을 부어줄게요. 2컵, 3컵, 4컵 정도 부어줄게요. 이렇게 이제 쌀뜨물을 부었죠? 그럼 아직 물엿이 잘 안 풀어졌을 거예요. 자, 뚜껑을 닫고, 자, 뚜껑을 닫아줬으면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. 물엿이 녹을 수 있도록 흔들어 주세요. 물엿이 녹아내리게. 바이킹 타듯이? <laughs> 이 정도 했으면은 이제 물엿하고 식초하고 쌀뜨물하고 다 이제 희석이 됐을 거예요. 그러면은 짜잔. 이제 식초, 물엿, 쌀뜨물을 넣고 막 흔들어 줬잖아요. 그럼 이제 물엿이 다 녹았다 싶으면 요걸 갖다가 요렇게 엎어서 3시간을 그냥 두세요. 짜잔! 3시간 후에 할 일이 또 하나 이슈. 고무 바킹 있잖요. 요거를 필히 아주 깨끗이 닦아줘야지 이 냄새가 확실히 잡힌답니다. 이쑤시개나 이런 걸로다가 이렇게 빼주세요. 짠짠짠짠. 자, 고무 바킹을 이렇게 빼줬으면 물에다 이렇게 담가주세요. 이 고무 바킹에 있는 냄새까지 확실히 제거를 해줘야만 냄새가 확 날아간답니다. 이렇게 넣어줬으면 뚜껑을 닫고 3시간을 기다려 줄 겁니다. 자, 3시간 후에 열어볼게요. 고무 바킹도 이렇게 깨끗이 닦아줘야 돼요. 이 물을 버리면 쓰겄어요? 안 쓰겄어요? 자, 이 물을 여기다 부어줄게요. 세제 없이 김치통 김치 냄새 나지 않게 하는 방법입니다. 다시 한번 이렇게 깨끗이 홈도 깨끗이 닦아주세요. 그 다음에 미지근한 물로 깨끗이 헹궈줄게요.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나게끔. 지금 이렇게 세 가지를 사용해서 고무바킹까지 깨끗이 씻어주고 한번 냄새를 맡아봤습니다. 감쪽같이 아주 냄새가 사라졌답니다. 이 물기를 없애야 되잖아요. 그러면은 요걸 갖다가 어떻게 하냐, 이렇게 키친타올이나 마른 행주로다가 좀 깨끗이 닦아주세요. 이게 그냥 사용할 게 아니고 베란다 햇볕에 내놓고 한 두세 시간만 말려주세요. 이거 물기를 안 닦고 그냥 햇빛에 말리잖아요. 그러면은 요 김치통 안에가 또 혹시 잘못하면 얼룩이 생길 수가 있어요. 마른 수건이나 키친타올로 깨끗이 물기를 닦아주는 것도 포인트니까 요것도 꼭 하셔요. 뚜껑도. 이거 고무바킹은 닦아줘야 되겠어요? 안 닦아줘야 되겠어요? 이왕이면 닦아주는 게 좋겠죠?
이렇게 김치통 냄새 안 나게 깨끗이 닦아갖고 햇볕에 두세 시간 이렇게 말려놨다가 김치를 담아보셔요. 그러면 그냥 싱싱하고 맛있는 김치를 내년 이맘때까지 또 드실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김치통 냄새를 완전히 제거한 다음에 맛있는 김치를 담아가지고 내년 이맘때까지 후년까지 이렇게 드시고 온 가족이 건강하세요. 구독, 좋아요는 일꾼TV에 아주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.